로이상조 월요일. 감기가 거의 다 낫다고 말을들 하지만 아직도 기침을 하는 잠이 많이는 괜찮아지는 것 같고요. 타오는 멀쩡한 것 같고요. 처음부터 멀쩡했던 것 같고요. 니는 조금씩 더 아파지는 것 같습니다. 걱정입니다. 베트남 말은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전에 남이를 만났는데 남이가 말을 못 알아들어서 다시 한번 아이들에게 물어봤습니다. 반, 방, 반, 방. <laughs> 이 네 개, 이거 성조에 따라서 다 모든 뜻이 틀리다 보니까 그래서 남이가 못 알아들었나 봐요. 정말 어렵습니다. 방, 타오야, 방, 어, 모아, 방, 맞아요? 어. 듣고 딸내미 데리러 왔습니다. 비 흠뻑 젖어가지고, 아, 이제 비가 나와도 걱정입니다. 이거 나갈 수나 있을련지. 이제 곧 나올 텐데. 이제 시간이 거의 네 시. 앞으로 네 시 딱 되면 이제 비와 새눈이요. 여전히 일 등을 놓치지 않는 새눈녀가 나옵니다. 아, 아, 이거는 아닌데. 이거 비가 이제 더 너무 심해져가지고 물이 막 넘치기 시작합니다. 이거 오토바이 타고 가기도 너무 위험한 상황인데요. 그 아무래도 끝나면은 여기 커피숍에 와가지고 잠깐 비가 그칠 때까지 이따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어, 이 와중에 뭐야, 개구리 아니야 얘? 어, 이거 뭐야 이거? 뭐 펄쩍펄쩍 뛰었는데, 어휴, 이게 두꺼비야, 개구리야 얘. 너 저 두꺼비, 두꺼비죠? 등판 보니까 저건 두꺼비인데. 오랜만에 오는 보는 두꺼비. 헤헤, 야. <laughs> 어디 있냐 두꺼봐. 어, 그래도 오랜만에 비 오는 날 이렇게 바깥에서 앉아 있으니까 좀 운치 있고 좋습니다. <laughs> 참 감정 기복이 이랬다 저랬다가. <laughs> 아, 낭패입니다. 비는 그치지 않고 현재 시각 네 시 삼십오 분을 달리고 있고요. 비가 너무 안 나와서 안에 들어가가지고 물어봤는데 알고 보니까 오늘부터 수업이 네 시 사십오 분에 끝난다고 합니다. 예, 제가 시간을 잘못 안 게 아니고 비가 <laughs> 시간을 잘못 알고 있습니다. 예, 새롭게 시작된 종일반 수업, 그렇기 때문에 네 시가 아니고 네 시 사십오 분에 끝난답니다. 전 여기서 십오 분을 더 기다리고, 예, 비를 데리고 어떻게 하든지 집으로 안전 귀가를 시켜주겠습니다. 어, 비가 많이 오니까 한국어 공부하는 친구의 남자친구인가 좋은 세단을 갖고 옵니다. 채.
이렇게 비가 올 때, 어릴 때 학교 앞에 부모님들이 우산 들고 오는 그런 가정들 보면서 은근히 부러웠거든요. 비에게 그런 감성을 한번 안겨주려고 합니다. 비가 오더라도 누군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 그게 비에게 굉장히 큰 위안이 될 수 있고 행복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비가 왔습니다. <laughs> Bây giờ chút xíu ở đây sau này nếu mua chút xíu sau này thì về nhà. 음. 아, 비가 이제 매일매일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저녁 시간 말고는 이제 시간이 없네요. 항상 네 시 사십오 분 끝나고 나면은 비를 만날 수 있습니다. 아니면 낮에. 어, Bi ơi bây giờ đói bụng?
네.
<laughs> Đói bụng? <laughs> 갑자기, 아, 전 처음입니다. 비가 배가 고프다는 얘기를 대놓고 한 적이. 어, 어, sau này chúng ta thì ăn.
네.
어, 나가가지고 뭐 좀 먹이고 이렇게 보낼게요. 이렇게 열심히 공부한 비. 아빠 선물. 어, 짜잔. 곰돌이 푸님이 비주라고 갖고 온 이쁜 티셔츠. 요즘 베트남에서도 유명해요. 유행이에요. Em biết rồi.
아, 네.
어, bây giờ Việt Nam là tốt. Nhưng mà tất cả fake.
네.
가짜. 어, fake. Tất cả Việt Nam. 어, fake. 음. Nhưng mà cái này là Hàn Quốc origin.
음.
어. 오, mắc quá. <laughs> Nhưng mà cái này origin đẹp. Anh sinh ra Bi ơi, 아빠 sinh ra Bi ơi, cái này thật. Dễ thương. Bây giờ tất cả chém, chém là thật cái này. <laughs> 역시 유행에 민감한 비. 그래도 이 선물 해주신, 어? 곰돌이 푸형님 역시 센스 있어요. 예, 라이프 워크. 예, 요즘에 베트남에서도 굉장히 광풍입니다. 물론 베트남에서 진품 말고 짝퉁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어요. 그래도 워낙 눈에 많이 보이다 보니까 젊은이들이 이 문양만 보더라도 되게 갖고 싶어 하네요. 응.
감사합니다.
<laughs> 푸 오빠 감사합니다. 아, 푸 오빠 안 되지. 푸 아저씨.
뭐 아저씨 감사합니다.
어, 그거 좀 <laughs> 잘했어. 아, 나도 모르게 오빠란 단어. 아유, 꿈도 꾸면 안 됩니다. <laughs> 나는 차를 시켰는데 나보고 야로이 <laughs> 늙은이라서 차 좋아한다고. <laughs> 아, 방금 이 모습 보셨어요? 어딜 가던 직원들에게 인사를 깍듯이 하는 비의 모습이 참 전 보기 좋습니다. 그 모습을 계속 지켜주고 싶고요. 음, 역시 내 삶의 힐링 비. <laughs> 수박 주스를 좋아하네요. <laughs> 이게 내가 시킨 거 아니에요. 비가 수박 주스 먹고 싶다고 해서 수박 주스를 시켜줬습니다. 수박 주스.
수박 주스.
응, 수박 주스.
자, 자, ôm.
짜. 어, 짜. Cái này là 한국 là English Earl Grey. Earl Grey 짜. 짜 Earl Grey. <laughs> 근데 이 차를 먹는다고 야로이라고 하는 치. 아니, 아니, 아니구나. 이거 안 했구나. 어, 나 실수. 아, cái này. 응? 어. 이렇게 필터를 대고 이렇게. 좋아. 요즘 따라 따뜻한 차가 좋아지더라고요. 뭐 감기 때문에 그런가? 근데 감기는 거의 다 낫거든요. 그래도 앞으로 좀 차를 많이 먹으려고 합니다. 맨날 달달한 것만 먹었는데. 아, 근데 남이가 이제 카페 하면 남이 카페. <laughs> 남이 카페 베이제 준비. 응. 아, 남이 카페 하면 어쩔 수 없이 저는 신또를 앞으로 하루에 최소한 세 잔에서 다섯 잔을 먹어야 됩니다. 충격. 내가 이렇게 차를 따라 먹는 모습 보더니만 갑자기 비가 한국말로 한마디 합니다. 할아버지 보고 싶다. <laughs> 할아버지 보고 싶어요. <laughs> 근데 굳이 내 모습을 보고 할아버지를 보고 싶다고 말하는 걸, 아, 좀 충격인데. 아, 저 비비크림 좀, 좀 바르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충격 먹었어요. 아, 이 모습 보고 할아버지 보고 싶다고? <laughs> 비어이 특 객자 객자 어, 에, 어, 엠, 어, 어, 비어이 특 안가이자.
네, 네. 아, 음식, 음식, 쌀국수 뭐.
아, 쌀국수가 맛있었어요. 쌀국수?
네. <laughs>
어, 어떤 쌀국수 맛있어요? 어, 까?
네, bún cá.
아, 분까?
Bún cá. Ở đây.
아, 분, 아, 분, 분까 물고기, 생선, 생선 쌀국수.
생선 쌀국수.
어, 생선 쌀국수. <laughs> 객자 가서 쌀국수만 많이 먹었어. 쌀국수 많이 먹었어요. <laughs> 그래서 쌀국수만 먹어서 살이 빠졌구나. 육마 객자라, 아, 객자라 헤오꼬, 헤오.
네.
비비큐 뉴뉴?
네, 있어요.
뉴, 어, 많아요?
많아요. 네.
육마 <laughs> 쌀국수 뉴. 음, 비어이 티엣, 비에, 비어이 특, 헤오, 미, 아이특, 해.
해요. <laughs>
잘 봐. 지금 내가 말했거든요. 돼지고기가 좋아, 면 요리가 좋아, 어, 쌀국수. 그랬다면 바로 어, 돼지가 좋다고 합니다. 결론은 우리 비는 돼지고기를 좋아합니다. <laughs> Nhưng mà hải sản là chút 어, Bi hơi không thích hải sản 알러지.
Ờ, này.
응.
À, chị, 아, 조금, 조금 좋아요.
응. 아, 조금? 조금 좋아요. 음, 해산물은 조금만 좋아하고. 이제 비가 많이 그쳐서 이 정도라면 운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지금 시각 다섯 시 이십 분. 이제 가야죠. 집으로 가자. <laughs> Bây giờ đi về nhà. 응? 떡가옹. <laughs> 컵런? <laughs> 맛있어요? 응. 뜨뜨앙. 아, 뜨뜨옹. 완전 종일제 금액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돈이 얼마나 나올지. 코로나 이후에 많은 사람들, 한국어를 배우려는 사람들이 없다 보니까 학원들도 구조조정을 해서 많은 직원들이 일을 그만뒀습니다. 아, 그렇죠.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겠군요. 이제 한국 회사들도 많이 철수를 하려고 하고 분위기가 내려가니까 한국어를 배우려는 친구들이 많이 없어져 가고 있습니다. 요즘에 사람이 없으니까 일주일? 일주일 종일 공부하는 사람들이 없어서 지금 비가 지금 종일반으로 하는데 누구랑 공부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것도 걱정인데 모두 단과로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고요. 종일반 끊는 사람이 지금 다 사라졌어요. 과연 어떤 게 나은 방법인지. 물론 비의 의지가 있다고 한다면은 종일반이 분명히 낫거든요. 교육 flex 책들을 다 사기로 했습니다. <laughs> 아, 종일반으로 바꾸니까 책들이 상당히 많아집니다. 이거를 뭐 열심히 한다고 하니까 뭐 교육비로는 아깝지 않습니다. 이게 모든 부모의 마음일까요? 특히 비가 하려고 이렇게 열정이 있는데 이때는 예, <laughs> 노가다를 떠서라도 이렇게 학비를 마련해 줘야 되는 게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 호치민에서 용나 보자. <laughs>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네.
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논스톱으로 공부. 월, 화, 수, 목, 금. 월, 화, 수, 목, 금. 여, 주 오 일 매일 강행군으로 이렇게 하고 싶다고 합니다. 아, 물론 비는 할 수 있다고 나도 믿고 있고요. 지치지 않기를.
두 건.
아, 두 권, 두 권. 예, 이렇게 지갑에 빨대를. <laughs> 예, 딸내미 빨대는 예, 무한정 예, 돈 많이 찾아왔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laughs> 잔돈은 받아가야죠. 자, 지옥의 공부의 세계로 한번 빠져봅시다. <laughs> 한국어 통, 통번역 교재 일 급, 이 급 읽기 연세 좋아. 응? 나의 못 푸른 하늘 비가 풀어주기를. 이렇게 우리는 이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습니다. 역시 비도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고요.
Chị giỏi nha. Cảm ơn chị
<laughs> 어, 그래, 영수증도 다. 어우, 참. 자, 우비, 우비를 사왔습니다. 우비 있고, 근데 비가 또 다시 또 살짝 살짝 와서. <laughs> 뭐, 쌈마이 우비지만, 요, 핑크색 야무지게 입고 비 안 맞게 딸내미 집으로 보내드립니다. <laughs> 아이고, 비 그냥 멀리 보도 이렇게 이뻐요. 그냥. 아유, 아유, 귀여워. 어, 어, 어. 어, 아, 가방. 어, 가방 드, 어, 가방. 그래, 가방을 지켜. 어, 아니야, 컴사, 컴사, 컴사. 어, 아빠가 가방을 지켜줄게. 아, 무사히 집에 귀가. 비의 가방을 지키기 위해서 나의 우비를 가방 대용 거, 거적대기로 떠가지고 나는 쫄딱 젖어버렸고요. 이야, 진짜 아빠의 청춘. <laughs> 딸내미 완벽하게 protect.
봐봐.
어, 다 지켜냈고요. 잘 가. 어, 엄마랑 맛있는 거 많이 먹어. 어, 앙, 응. Hẹn gặp lại, 안녕. 어, 어. 어, 가. 감기 걸리겠다. 어이, 어이, 가. 어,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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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어. <laughs> 아유, 귀여워 죽겠어, 그냥. 어이, 저도 이제 가볼랍니다. 아, 오늘 저녁에 아이들하고 만난 거 먹기로 했는데 이 꼴로 가기가 참 흠뻑 젖어버려가지고 이거.
이 세상에.